스테이블 코인이 세상을 바꾼다. 연속 기획 시리즈. 오늘은 트럼프의 달러 패권과 환율 편입니다. 자, 100년 만에 금융개혁이라고 하는 트럼프의 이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법이 마침내 발동이 됐습니다. 여러 가지 엄청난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요. 하나하나 분야별로 나누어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달러 패권 얘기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법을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마지막 서명할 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의 지배력이 훨씬 더 강해지는 이른바 달러 패권의 거대한 자이언트 스텝의 한 발자국을 내디뎠다. 인터넷이 나온 이후로 가장 큰 혁명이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자, 달러 패권이라는 게요, 한마디로 기축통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달러만 사용하게 한다. 이것이 이제 기축통화인데, 그동안의 달러 기축통화는요, 국제 간의 거래, 우리가 수출입을 하거나 해외여행 갈 때만 달러를 사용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달러가 불편한 점이 많아요. 오히려 우리나라 돈 쓰는 게 훨씬 더 유용하죠. 왜냐하면 달러 안 받아주는 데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 트럼프가 구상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달러 패권은 국제 간의 결제에 있어서 달러를 세계의 기축통화로 쓰는 것은 물론이고, 자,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이를테면 한국이나 유럽, 일본 등 다른 나라에서 그 내국인들 간에 서로 통화도 달러로 쓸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전 세계가 달러를 사용하게 되면 미국에는 어떤 이익이 오느냐? 자, 이른바 통화 주권이 생기기 때문에요. 예를 들어서 미국은 경제가 어려우면 마음대로 달러를 찍어내도 됩니다. 물론 다른 나라도 경제가 어려우면, 우리 IMF 때도 국가 부도 위기를 맞았었는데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우리나라 돈 찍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찍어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찍어낸들 우리 돈이 다른 나라에서 쓰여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우리 돈이 기축통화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기축통화가 아닌 변방통화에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축통화가 되면요, 미국 같은 데는 얼마든지 달러를 찍어내도 그 달러가 세계에서 통용됩니다. 국가 부도의 걱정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시뇨리지 효과라고 그랬어요. 시뇨리지. 자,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 때마다, 발행할 때마다 그 발행 주체에게 돈이 쌓이는 효과, 이것을 중세 영주를 우리가 시뇨리지라고 그러는데 그 영주들이 통화를 발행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다. 이게 경제사에 나오는 유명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즘 경제학에서도 기축통화 발권을 할 수 있는 나라를 시뇨리지 국가라고도 하기도 하고, 또 돈을 찍어냈을 때 시뇨리지 효과가 생긴다. 아무튼 여러 가지로 기축통화를 유지하면 미국 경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트럼프는 과연 어떤 방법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 기축통화 제도를 유지해 갈까? 이른바 달러 패권을 더 강화시킬 수 있을까? 자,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메커니즘을 한번 뜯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지니어스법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 있죠. 제1번 조건. 그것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는 발행업자는 발행하고자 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액면 가치보다도 더 많은 달러나 TV, 미국 국채입니다. 미국 국채를 사서 그것을 금융기관에 준비금으로 예치해야 된다. 이거 여러 번 소개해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이른바 신용창출이라는 경제학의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 달러를 누군가가 사가요. 또 국채를 누군가가 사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 은행에 예치해 놓지 않습니까? 그러면 은행은 그것을 금고 안에 넣어 놓지 않습니다. 금고 안에 넣어 놓으면 손해죠. 왜냐하면 이자를 줘야 되잖아요. 은행도 장사인데 어딘가 돈을 벌어야 그 이자를 충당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업자가 맡긴 그 달러나 TB를 다시 굴립니다. 대출을 하거나 투자를 한다는 거죠. 거기서 이자 소득을 발생시켜야만 은행이 굴러갈 수 있는 것이죠. 자, 이게 예금 대출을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가다 보면요, 신용 창출이라고 해서 이게 굴러가면서 통화량이 늘어납니다.
그 얼마나 늘어나냐? 신용 승수만큼 늘어나요. 어쨌든 통화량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유동성 폭발이 와요. 자, 시중에 돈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적어도 단기적으로 볼 때요, 금융시장에 대단한 호재예요. 돈이 많이 생기면 그 돈이 증시로도 흘러갈 것이고, 증시에서 채권 또는 국채, 또 주식, 뭐 ETF, 비트코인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는 여력이 더 커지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폭등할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기 전에 뉴욕 증시가 이미 계속해서 오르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바로 달러나 국채 담보 준비금과 대출을 통해서 신용 창출이 될 것이고, 그를 통해서 통화량이 늘어나고 유동성 폭발이 올 것이라는 그런 기대가 이미 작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유동성이 폭발하면 뉴욕 증시가 더 오를 수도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돈이 이렇게 돈의 양이 늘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금리가 떨어져요. 돈은 수요는 제한, 그러니까 돈의 가치를 따지는 수요 공급 곡선에서 돈의 양이 많아지면 금리가 떨어지죠. 그러면 금리가 떨어지면요, 금리는 돈의 값이거든요. 미국 달러의 금리가 떨어진다는 건 달러가 약세가 돼요. 자, 그렇다면 통상적으로요. 통상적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달러 패권을 유지하려면 누구든지 달러를 막 사모아야 돼요. 그런데 달러는 어떨 때 사람들이 사느냐? 달러 가치가 계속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되어야만 사람들이 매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매입 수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달러 약세 요인이에요. 달러 약세 요인인데 어떻게 달러 패권이 유지가 되느냐? 바로 이 대목에 트럼프의 마술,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마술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달러는 분명히 약세가 돼요. 트럼프는 달러 약세를 유도하는 사람입니다. 트럼프의 오랜 비즈니스 경험이나 그분의 어록을 입체적으로 분석해보면 트럼프는 결코 강달러주의자가 아니에요. 달러는 가치를 떨어뜨려야 된다. 왜? 달러 가치가 떨어져야 미국의 수출이 늘어요. 수입은 줄고. 왜 그러냐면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미국의 어떤 이 통화, 미국산 물건이 외국으로 팔 때 가격이 싸져요. 그러니까 수출이 느는 거죠.
그리고 외국산이 미국에 들어갔을 때는 상당한 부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달러 약세는 미국의 무역수지 적자를 개선하는 굉장히 중요한 엄청난 무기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취임한 이후에 달러가 얼마나 많이 떨어져 왔습니까? 그 덕분에 우리나라 환율도 하락했습니다. 우리나라 통화 가치는 올랐어요. 자, 그런데 지금 달러 가치가 마구 떨어지면 달러를 살 수 없죠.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늘어나면 스테이블 코인 늘어나는 양만큼 달러나 미국 국채를 사야 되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이란 제도를 통해서 강제로 달러를 사도록 유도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구상에 따르면요, 스테이블 코인을 앞으로 5년 내에 그 시가총액 물량을 약 4조 달러 정도로 늘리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테더가 만드는 USDT, 또 서클 CRL이 만드는 USDC 등 그동안의 스테이블 코인 다 합쳐도 약 2,600억 달러 정도예요. 그런데 그보다도 10배나 더 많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는 달러를 누군가가 10배 정도 더 많이 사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통화 가치가 떨어지더라도, 미국 달러가 약세가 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를 살 수밖에 없죠. 그러면 달러 패권은 유지가 되고 달러가 세계의 기축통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대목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의 국제 결제성인데요. 자, 지금 우리가 한국에서 달러를 사서 국제 간의 결제를 한다든지 그거 쉽지 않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달러를 감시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시중은행 가보면 달러를 왜 사느냐, 또 한도도 있고, 또 이상하면 금융분석원이라고 있어요. FIU, 거기다가 바로 신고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요. 그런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사면 한번 살 때만 문제가 되지, 한번 사고 나면 그 돈을 어디 썼는지 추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외국으로 마구 보낼 수도 있고, 특히 요즘 동대문이나 남대문 시장 같은 데 가보면요, 외국인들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많이 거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노동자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돈을 달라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스테이블 코인이 오면 국제 간의 결제가 한결 쉬워진다는 건데요. 자, 이거 외국인과 한국 간의 거래는 뭐 당연하지만 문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더 활성화가 되면 우리나라 내부에서 우리나라 사람끼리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주고받는 게 더 편해지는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스테이블 코인은요, 달러용으로 자녀들한테 보낸다든지 해외 송금하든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바꿔놨는데, 아니 아파트에 사는 옆집 사람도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 계정이 있고 나도 스테이블 코인 계정이 있어요. 그럼 급할 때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물건 결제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확산이 되면 시중 상점, 유통가에서도 스테이블 결제를 하게 되겠죠. 바로 그렇다면 국제 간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량이 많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 외 다른 나라에서 국내 간의 결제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양이 많아진다? 자, 스테이블 코인 양이 많아진다는 것은요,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강제로 파는 것과 비슷하잖아요. 그럼 스테이블 코인 물량이 늘어나면 너도 나도 달러를 소지해야만 되고 그 과정에서 달러 패권을 가질 수가 있다. 자, 이 얘기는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이 달러 패권을 유지하면서도 또 달러 약세를 통해서 미국의 국제수지, 경상수지, 무역수지도 흑자로 만들겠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꽝 잡고 알먹겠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 약세를 유도하면 달러 약세를 통해서 국제수지 개선될 거고, 또 그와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를 사모으도록 함으로써 전 세계는 여전히 달러를 찾게 되고 기축통화가 된다. 이 두 가지 목적을 완벽하게 동시에 달성하는 것이죠. 흔히 우리는 기축통화 달러 패권하면 달러 강세를 연상하지만 트럼프는 한 수 더 나아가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매개체를 이용해서 두 가지 목적을 동시에 달성하는 양수 겸장에 지금 마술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결과적으로요, 달러를 약세로 가져가면 패권은 안 되는 것인데, 그러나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 약세와 달러 패권 두 가지 목적을 동시에 실현한다. 아주 놀라운 발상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이 대목을 보면서요, 페트로 달러. 1973년에 미국과 사우디가 맺은 페트로 달러 협약, 비밀 협약이었는데 나중에 공개가 됐죠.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은 제2의 페트로 달러 협정이다. 또는 페트로 달러를 넘어서는 엄청난 업무가 있다 라는 얘기까지 이제 우리 이코노미스트들 간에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페트로 달러라는 게 뭐냐? 자, 이게 키신저라는 미국의 당시 그 유명한 국무장관이 사우디와 만나서 사우디 안보를 보장해 줄 테니까 사우디가 국제 원유를 팔 때, 석유를 팔 때는 반드시 달러로만 결제를 받으라 이랬거든요. 그런데 요 1973년의 일입니다. 그 두 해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1971년에 미국이 달러의 금태환 제도를 포기하는 아주 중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금태환 제도. 금태환 제도는 이게 어린이 태, 통째로 바꿔준다 이런 얘기인데, 미국이 달러 기축통화가 된 게 그리 오래 안 돼요. 인류 역사를 통틀어 보면 전 세계에서 통용될 수 있는 기축통화는 조개, 철전, 또 은화, 금화를 거쳐서 스페인 페소와 또 영국의 마르크와 요까지가 2차 대전까지 세계의 기축통화였었습니다. 그런데 2차 대전 후에 유럽이 전쟁으로 서로가 무너지면서 경제적으로 말이죠. 그러면서 미국이 강해졌는데 미국이 그때 달러를 기축통화로 쓰겠다라고 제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브레튼 우즈 협상인데 그 협상에 영국 측 대표로 참석했던 이가 이 케인즈라는 그 유명한 경제학자입니다. 케인즈가 쌍수를 들고 반대했습니다. 왜냐? 미국이 기축통화 가져가면 미국이 세계의 패자가 되고 미국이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른다. 사실 영국이 기축통화로서 한동안 세계를 제패해봤기 때문에 케인즈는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케인즈라는 경제학자는 이제 어느 한 나라가 통화의 패권을 갖는다는 거 말이 안 된다 해서 세계의 중립통화를 중심통화로 쓰자 해서 방코르라는 돈을 IMF의 통화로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IMF가요, 이 브레튼 우즈 체제가 성립하면서 국제통화기금을 만들었고, 이게 세계의 중앙은행이거든요. 여기서 방코르라는 통화를 만들기로 안을 냈는데 미국이 이걸 뒤집습니다. 근데 반대가 많으니까 미국이 그때 전 세계를 표를 브레튼 우즈 체제 투표에서 표를 얻을 방법으로 금태환을 제시합니다. 자, 미국은 달러를 기축통화로 해주면 그 기축통화인 달러 35달러를 가져오면 언제 어디서든지 간에 금 1온스와 바꿔주겠다. 그러니까 미국 달러 안전한 거 아니야? 해서 기축통화를 쓰자. 이 미국의 금태환 약속 때문에 브레튼 우즈 체제를 출범할 때 미국 달러를 세계의 기축통화로 받아들인 거예요. 자, 그런데 미국이 한동안 달러 기축통화와 금태환 제도 두 개를 잘 쓰다가 1960년대와 70년대 초반에 베트남 전쟁에 휘말려서 돈을 엄청나게 쓴 사건이 발생합니다. 계속 돈을 발행해야 되는데 그 많은 돈을 발행할 때마다 금을 사 모아야 되니까 아무리 금 보유량이 많은 미국으로서도 더 이상 할 수 없다라는 이런 한계를 느끼게 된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1971년에 금태환 제도를 일방적으로 포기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선진국들이 미국이 금을 달러로 바꿔주지도 않는데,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도 않는데 이제 미국을 기축통화를 할 게 뭐 있느냐 해서 기축통화 체제에서 다 탈퇴해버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바로 이 페트로 달러라는 묘안을 내서, 자, 미국이 아무리 돈을 많이 찍어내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요즘처럼요. 또 미국이 달러를 금으로 안 바꿔준다고 하더라도 미국 달러를 쓸 수밖에 없도록 만들겠다. 그게 페트로 달러거든요. 원유를 사오려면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IMF는 이미 미국 달러를 기축통화로서 공인하고 있지 않아요. IMF는 지금 전 세계에 글로벌 기축통화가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어버린 게 바로 페트로 달러 시스템이거든요. 자, 지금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도 바로 페트로 달러하고 똑같은, 그러니까 지금 달러 가치 떨어지고 또 달러가 약세가 되고, 하지만 달러를 쓸 수밖에 없도록 만들겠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제2의 페트로 달러 협정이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트럼프의 구상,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 약세를 유도하고 또 무역수지 흑자를 달성하고 달러의 기축통화, 달러 패권도 달성한다는 이 두 마리 토끼, 세 마리 토끼 동시에 잡기 전략은 과연 언제까지나 계속될 수 있을 것인가? 이 대목을 좀 뜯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유동성이 폭발하니까 뉴욕 증시도 잘 되고 금리도 내려가고 달러도 가치가 내려가고 굉장히 좋은 일이 마구 생길 거예요. 그런데 자, 경제정책에는요, 일방적으로 좋기만 하거나 일방적으로 나쁘기만 한 거는 없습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그 음의 효과와 양의 효과를 동시에 수반하고 있는 게 이런 경제정책들입니다. 자, 이렇게 유동성이 폭발하면 물가가 오르겠죠. 물가가 만약에 많이 오른다. 그러면 다시 금리 올려야 되잖아요. 금리 올리면 또 곡소리 나겠죠. 뉴욕 증시 와르르 무너질 수 있죠. 이게 코로나 직후에, 코로나 때 물가 왕창 풀어서 초기에는 뉴욕 증시 막 올라가다가 물가가 오르니까 금리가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가니까 뉴욕 증시 다시 무너지는. 그리고 또 달러 가치도 다시 강세가 돼요. 그런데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이 유동성이 폭발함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늘어나가지고 달러를 계속 사준다. 이러면 수요 공급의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뉴욕 증시 활성화나 금리 인하, 물가 안정, 달러 하락 기조가 상당 기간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 트럼프의 구상은 4조 달러 정도 늘린다는 건데 이게 계속 늘어갈까요? 그것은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4조 달러도 안 늘어나고 중간에 bottleneck이 걸렸다. 이러면 이 구상이 다 무너지는 거죠. 그러면 다시 물가 오르고 금리 오르고 뉴욕 증시는 떨어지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 또 하나 변수는 미국의 국채입니다. 자, 미국에 지금 재정 적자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스테이블 코인으로 국채를 사준다고 하더라도 또 발행해야 되거든요. 그럼 자꾸 발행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국채가 금리를 올립니다. 금리를 올리면 또 달러가 치솟는. 그러니까 결국 앞으로의 게임은 스테이블 코인이 얼마나 잘 되느냐. 스테이블 코인 발행 물량이 늘면 국채를 막 사갈 테니까 그 속도, 스테이블 코인이 국채를 사가는 속도와 트럼프가 앞으로 재정적자를 해소하기 위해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기 위해서 국채를 또 발행할 거 아닙니까? 그 속도하고 어느 게 빠르냐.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 속도가 더 빠르다면 트럼프의 이 스테이블 코인 구상, 즉 달러 약세를 통해서 미국의 국채 수지도 개선하고 또 달러의 패권도 이어간다는 이 전략은 상당 기간 성공할 수가 있는데, 반대로 국채 발행 물량이 더 많아진다면 이것은 crowding out 현상이라고 그래가지고요. 다시 물가 뛰고 금리 뛰는 유동성 폭발의 후폭풍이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이코노미스트들은 이번에 트럼프의 스테이블 코인 구상은 약 2, 3년 정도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 폭탄을 덮는 효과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 때가 지나면, 그때 가면 그 폭탄은, 그 후유증 폭탄은 더 커질 수도 있다. 이런 지금 학자들도 적지가 않거든요. 아무튼 이 트럼프의 실험, 스테이블 코인 마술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또 그 후폭풍은 과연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경제 지표가 말해줍니다. 수시로 변화하는 경제 지표, 이것을 영상 중요한 변화가 있으면 영상 찍어서 구독자님들에게 그때그때 통보를 해 올릴게요. 구독자님들 오늘도 성공하세요.